네, 우리 네, 휴가 중이신데 우리 청소년들이
여러분 잘 다녀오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어려운 환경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더 깊게 생각하고 더 많은 것을 이해하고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이렇게 고민하고 그걸 통해서 부쩍 성숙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됩니다.
그 대화의 한 번만 연결하기보다는 약 살리기를 연구기를 자전거
자, 완주 꼭 해야지. 그래.
완주하겠습니다. 화이팅!
우선 다치지 않게 하는 게 목표고요. 낙오되지 않게 열심히 할게요. 화이팅!